자, 등비수열의 합이 나온 공식이 있는데요. 등비수열의 합 공식. 자, 얘는 지금 A 더하기 그 다음에 AR 더하기 AR 제곱 쭉 해서 AR에 바로 n-1항까지의 합을 이제 SN이다 이렇게 해서 생각한 거죠.
네.
자, 근데 여기에서 이걸 어떻게 풀 것이냐. 여기다 R을 한번 곱합니다. R을 곱해서 AR 제곱 되고요, AR 세제곱 되고요, 쭉 해서 여기에 뭐가 생겨?
A N.
AR의 N승이 생기죠.
네.
근데 여기 사이에 뭐가 있겠어? AR의 n-1승이 있겠죠? 바로 앞에.
네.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얘를 그냥 뺍니다. 그래서 1-R에 S, N 이렇게 쓴 거죠. 얘가 이렇게 사라져요. 보이죠?
네.
사라져요. 자, 그럼 뭐만 남어?
마이너스
A-AR의 N승 남죠.
마이너스.
자, 그럼 이제 이쪽에서 1-R의 SN이 A를 뽑았어요. 1-R의 N승 이렇게 되겠죠.
네.
근데 첫 번째 조건이 1-R이 0이 아니면 SN이 나옵니다. 그죠?
네.
그래서 공식이에요. 자, 여기에서 이제 공식이 1-R의 A에 1-R의 N승 이렇게 나왔는데, 요거는 R이 1보다 작을 때 쓰는 게 유리하겠죠? R이 1보다 클 때는 바꾸면 되고요.
네.
그렇게 해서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 두 번째는 1-R이 0이면 어쩔까요? 즉 R이 뭐라는 소리야?
1.
1이라는 소리야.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R이 1이면은 어떤 상황이 벌어집니까?
0
R이 1이면 어떤 상황이 벌어져요? R이 1이면?
0.
아니요. 전부 A죠.
아.
그걸 합하라는데 몇 개인데?
N개.
그러니까 답은 NA가 나온다는 얘기야.
NA. C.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R이 1인 경우에는 NA고요. R이 1이 아닌 경우에는 1-R분의 A 그렇게 해서 공식이 나온다 이거죠.
A 1 마이너스 R N. 네.
자, 근데 주의사항이 요거 N이 있었어요. 요거 N이 뭐라고요? 항수, 항수. N이 항수예요. 항수. 자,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공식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얘는 공식에 적용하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 얘는 앞에 등차수열의 합에서 의미와 똑같죠. 왜?
자, 여기에서 SN이 N항까지 합인데, 어?
네.
이치가 똑같다니까? SN이 N항까지의 합이야. 쭉 해서 N항까지 합인데 SN-1 하면 바로 쭉 해서 어디까지? N-1항까지 합이 정의가 되겠죠. 그래서 그걸 빼면 뭐가 되겠어? 당연히 AN만 나온다는 얘기죠.
네.
왜? 슉슉 없어지잖아. 슉슉 없어지잖아.
네.
AN만 살아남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뭐부터? 몇 항부터?
2항부터.
2항부터. 그래서 S1하고 A1하고 항상 확인을 요한다 했어요. 그죠?
네.
확인하는 거 잊지 마시고. 똑같아요. 자, 3번은요. 어떤 내용이냐면 SN이요, AR의 N승 플러스 B의 형태를 갖췄을 때, 요 형태부터 갖췄을 때 생각하는 겁니다. 자, 이때 등비수열의 합이 될 조건, 즉 SN-1을 뽑자. AR의 n-1 더하기 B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뺐어?
네.
그럼 AN은 하고 나오겠죠?
네.
그럼 AN이 뭐요? B는 사라지고요. AR의 N승 마이너스 AR의 n-1 됐어. 그래서 AR에 뭘 뽑을까? n-1을 뽑죠. 지수 작은 거 뽑는다 그랬죠?
네.
그래서 남는 거 R-1이라는 얘기죠. <clears throat> R-1. 자, 그런데 생각해봐. A1하고 S1이 같아야 첫째 항부터라 그랬죠?
네.
자, 얘는 n이 2항부터라고 했어요. 그래서 얘가 1항부터 되려면 A1하고 S1이 같아야 될 거야. 그래서 그걸 하겠다는 거야. A1은 뭐겠어? A1은 여기에서 보니까 A의 R-1인 거죠? 그리고 S1은 뭐였어? S1은 AR 더하기 B죠?
네.
여기까지 됐어?
네.
자, 그래서 요걸 정리하면 AR-A가 됩니다. 그죠? 얘하고 얘하고 같다면 어떤 상황이 발생해요? 마이너스 A하고 B가 같을 수밖에 없다는 소리죠? 자, 그러니까 A 더하기 B가 얼마라는 얘기야? 제로라는 얘기죠. 이게 조건이라는 얘기야. 이 틀에서 얘가 조건이라는 얘기. 아셨어요? 근데 뭐 하나가 빠졌어. 뭐가 빠졌게? 첫째 항부터. 그 소리예요. 첫째 항부터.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이 될 조건 얘기하는 겁니다.
네.
아셨죠?
네.
기억해야 돼요. 첫째 항부터라는 거.
자, 그러면 바로 AR의 N승이니까 9 더하기 K가 제로일 수밖에 없겠죠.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이어야 됩니다. 아무 때나 그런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아까 공식에서 조금 변형을 한 건데요. R-1에 A의 R의 N승 마이너스 1 갖고 할게요. 자, 여기에서요. AR의 N승 빼기 A 이렇게 쓴 겁니다. 여기까지 보이죠?
네.
그리고 R을 하나 뽑았어요. N-1이고 R을 뽑았어요. 그리고 요거는 뭐야? 일반항이죠? 일반항.
네.
그 일반항은 유한계 유한수열에서는 뭐가 돼? 끝항일 거 아니야. 그 끝항을 앞에서 뭐라고 놨었어?
네. L.
L이라고 놨었어요. 그래서 RL-A가 나오더란 얘기야. 됐죠? 공식? 끝항과 초항이 주어졌을 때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 자, 그래서 이제 등비수열하고 여기에 대한 내용은 이래요. 등비수열하고 등차수열을 이제 배웠는데 SN 합까지 배웠어요. 그 상태에서 SN이 N에 대한 2차식이면 등차수열이라는 걸 감지해야 되고, SN이 R의 거듭제곱인 형태, 그러면 등비수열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네.
이해되죠? <clears throat> 그럼 생각해 봅시다. 참고적으로 AN이 등비수열이에요. 등비수열이면 로그 AN은 무슨 수열일까요?
로그 AN이요?
네.
등차 수열.
등차수열이에요. 왜? 배운 게 그거밖에 없잖아.
네.
<laughs> 당연하지. <laughs> 야, 두 개 중에서 고르라는데 당연한 거 아니겠냐. 그래서 자, AN 플러스 1, AN으로 나누면 뭐가 돼야 된다? R이 돼야 된다는 거죠.
R.
로그 취했어요. 로그 AN 플러스 1 빼기 로그 AN. 얘가 뭐 돼? 로그 R 되죠?
네.
자, 로그 AN이라는 함수는 뺐을 때 뭐가 나온다?
R.
실수가 나온다. 그렇게 보라는 얘기야. 실수. 그래서 뭐야? 아, 등차수열이구나. 맞죠?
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역시 성립한다, 안 한다?
한다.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해되죠?
네.
자, 그리고 아까 증명했던 것이 3번 얘기고요. 4번. 자, 요거 10항까지 공식에다 그대로 적용하면 되는 거니까 그대로 보시면 되겠고요. 얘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얘는 5번은 2, 4, 합이래잖아. 합을 구하세요.
2, 4랑.
6 별도로 하면 되는 거죠?
네.
10개 항, 10항, 10항까지 해주고 더하기 해서 또 해주면 되죠. 그죠?
네.
그렇게 해서 따로따로 신경 쓰면 되겠어요. 25번. 자, 첫째 항부터 5항까지 합이 1이고요. 자, 그러면 공비는 몰라. R-1에 A에 R에 5승 빼기 1. 이게 1이고요.
네.
첫째 항부터 10항까지 R-1에 A에 R에 10승 빼기 1. 걔가 얼마래?
3.
3이래요. 두 개를 연립해서 풀어야 돼요. 근데 여기에 힌트가 숨어있죠. 얘가 뭘로? R의 5승 플러스 1, R의 5승 마이너스 1이죠?
5승 마이너스. 네.
그러면 다 나왔죠?
네.
여기 다 있어요. 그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얘를 갖다 여기다 쭉 대입을 해버리면 뭐가 보여? R의 5승 더하기 1이 얼마라는 거야? 3이라는 얘기죠.
3.
그래서 R의 5승이 2니까 R은요 2의 5승분의 1이 되겠죠?
네.
5제곱근 또는 5제곱근 2 이렇게 써도 되고요.
네.
자, 15항까지 합을 구하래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R-1에 R의 15승 빼기 1의 초항 이렇게 있겠죠.
A.
자, 그럼 얘는요 또 뭐가 보여? 요 부분이 뭐가 보여? R의 5승 빼기 1에 R의 10승 되죠.
네, 5승 10승. 네.
더하기 R의 5승 더하기 1 이게 보이죠?
예.
그래서 여기 부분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됐잖아. 그리고 얘는 1이고 그렇게 찾을 수 있다.
네.
26번은요 등비수열 n항까지 합을 구하래요. 자, 그런데 아까 얘기했듯이 첫 번째 공비가 있는데 그 공비가 바로 x 플러스 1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생각 x 플러스 1이 1이 아니면 그렇게 해서 거죠?
네. 네.
공비 R이 1이냐 1이 아니냐. 두 번째 생각 x 플러스 1이 1이면 이런 얘기죠. 얘를 풀었더니 x는 0이 아니란 소리고요. 얘를 풀면 x가 0이란 소리인 거죠. 자, 그럼 이거는요 1 플러스 1 마이너스 1보다 크지 x가.
1 플러스 x 마이너스 1에 1 플러스 x의 n항까지의 합을 초항이 1이고요. 된 거죠?
네.
구하세요. 정리만 하면 되는 거죠, 이제. 이해됐지?
네.
얘가 0이면 NA라고 그랬죠?
네.
그러면 초항이 1이고요. n개니까 그냥 n이겠네.
네.
답인 거지, 뭐. 할만하지?
네.
27번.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의 SN인데 아까 얘기했던 대로 어떤 틀? SN이 어떤 틀? AR의 n승 더하기 B의 형태 틀을 갖춰주라. 그렇다면 얘는요, 2분의 1에 2의 n승으로 봐버리면 되죠?
네.
합이 제로인 거. 얘는 2 곱하기 2의 n승으로 봐서 합이 제로. 얘는요, 마이너스 2분의 1에 여기 2분의 1에 n승 해주면 되죠? 더하기 2분의 1 하면 제로 맞고, 얘는요 2분의 1에 마이너스 1승 그리고 2분의 1에 n승 빼기 1 하면은 아니죠? 합이 0이 나와야 된다니까. 됐지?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네.
28번. 자, SN 더하기 1은 10의 n승입니다. 왜? SN을 찾아내야 되니까. 자, SN 더하기, SN은 10의 n제곱 마이너스 1 된 거고. 그래서 SN 마이너스 1은 10의 n-1 빼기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뺐더니 뭐가 나온다? AN 나온다. 그래서 10의 n 마이너스 10의 n 마이너스 1이니까 10의 n 마이너스 1 보면 10 마이너스 1 되고요. 그래서 9 곱하기 10의 n 마이너스 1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런데 얘가 뭐? n이 두 번째 항부터. 그렇다면 첫 번째 A1은 뭐가 돼? 9죠? S1은 뭐가 돼? S1은 역시 9가 되죠? 그래서 S1하고 A1이 같으니까 얘를 뭘로? 첫 번째 항부터.